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지만 단 하나는 결코 빼앗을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라는 말이죠. 이토록 묵직한 울림을 주는 메시지는 대체 어떤 지옥 같은 곳에서 어떤 사람이 왜 남기게 되었을까요? 삶과 죽음의 아슬아슬한 경계에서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극한의 고통을 온몸으로 겪어내야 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매일 삶의 의미를 찾고 때로는 죽음의 그림자를 마주하며 불안해하기도 하죠. 이 이야기는 가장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며 지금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깊이 성찰하게 만들 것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오스트리아의 수도 빈은 유럽 문화의 심장이자 아름다운 예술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빅터 프랭클이라는 한 젊은 정신과 의사는 장래가 촉망되는 인물로 이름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환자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며 인간이 겪는 고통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의미 치료라는 독자적인 이론을 정립해 나가고 있었죠. 평화롭고 행복했던 그의 일상은 가족과의 따뜻한 시간, 학문적 탐구로 가득 찬 나날들이었습니다. 빈의 고풍스러운 거리를 거닐고 진료실에서 환자들의 아픔을 어루만지며 자신의 이론을 발전시키는 데 몰두하던 그는 누구보다 평범하면서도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유럽 전체를 뒤흔든 나치즘이라는 거대한 폭풍우가 서서히 몰려오기 시작했으니까요. 처음에는 먼 나라의 소식처럼 들렸던 유대인 박해의 그림자가 점차 현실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나치 군인들의 행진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왔고 거리에는 불안과 공포가 드리워졌습니다. 뉴스는 유대인에 대한 혐오와 차별을 부추기는 내용으로 가득했고 프랭클과 그의 가족들에게도 이 잔혹한 현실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되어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은 하나둘씩 뿔뿔이 흩어졌고 평생을 쌓아 올린 삶의 터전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긴 채 그는 이제 생존을 위한 싸움에 내던져졌습니다. 빽빽하게 사람으로 가득 찬 기차에 몸을 싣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하염없이 달려야 했죠. 창밖으로는 익숙했던 풍경들이 점점 멀어졌고 기차 안은 숨막히는 어둠과 절망만이 가득한 끔찍한 공간이었습니다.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두려움에 떨던 사람들의 눈빛 속에서는 이성적인 판단조차 불가능한 혼돈만이 읽혔습니다. 그 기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존엄성이 박탈되고 자유가 사라지며 삶의 희망마저 빼앗기는 지옥으로 향하는 차가운 통로였으니까요. 그렇게 빅터 프랭클은 나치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는 길에 올랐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과 절망이 기다리고 있었죠. 곧이어 그는 인간성을 완전히 박탈당한 채 매일 죽음과 마주해야 하는 끔찍한 지옥의 문턱을 넘어서게 될 것. 그렇게 빅터 프랭클은 나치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는 길에 올랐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과 절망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죠. 곧이어 그는 인간성을 완전히 박탈당한 채 매일 죽음과 마주해야 하는 끔찍한 지옥의 문턱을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기차가 멈춰서고 문이 열리자 냉혹한 현실이 그들을 덮쳤습니다. 그곳은 바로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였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숨조차 쉬기 힘들 만큼 황량하고 메말랐죠. 끝없이 이어진 철조망 너머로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듯 잿빛 하늘만 이 묵묵히 그들을 내려 다 보고 있었습니다. 수용소에 발을 들이는 순간부터 인간으로서의 모든 존엄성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이름은 사라지고 오직 숫자로만 불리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입고 있던 옷은 강제로 벗겨지고 몸의 모든 털은 잔인하게 깎여나갔습니다. 개인의 흔적은 모조리 지워지고 그들은 그저 수용소의 부품처럼 취급되기 시작했습니다. 매 순간 죽음의 그림자가 그들을 맴돌았고 하루하루 살아남는 것 자체가 처절한 투쟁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강제 노역은 앙상하게 마른 몸을 더욱 지치게 만들었죠. 살을 에는 듯한 추위와 굶주림, 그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력은 일상이었습니다. 배급되는 음식은 그저 명맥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허기만 달래줄 뿐이었죠. 물처럼 묽은 수프 한 그릇, 딱딱하게 굳은 빵 조각이 그들의 하루 식사의 전부였습니다. 잠자리는 좁고 비위생적이었으며 밤마다 죽어가는 동료들의 신음소리는 공포를 더욱 키웠습니다. 정신과 의사였던 프랭클은 이 끔찍한 환경 속에서도 인간의 행동과 심리를 예리하게 관찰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절망 속에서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서서히 죽음을 향해 가고 있었고, 또 어떤 이들은 작은 희망의 불씨를 붙들고 기적처럼 버텨내고 있었. 그는 가족의 생사조차 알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사랑하는 아내와 부모님의 얼굴을 떠올리며 끊임없이 절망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되었을지, 혹시 자신처럼 고통받고 있지는 않을지 한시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프랭클은 이 지옥 같은 상황 속에서도 정신만은 굴복시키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는 몰래 숨겨둔 종이 조각에 자신의 의미 치료 이론을 기록하려 노력했죠. 펜이 없어 나무 조각으로 글씨를 새기거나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자신의 사상을 다듬으며 인간 존재의 의미를 탐색했습니다. 이 작은 행위는 그에게 단순한 기록을 넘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는 마지막 투쟁이었습니다. 절망의 나락 속에서도 인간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어떤 수감자들은 서로에게 남은 마지막 빵 조각을 나누어주며 작은 온정을 베풀었죠. 또 어떤 이들은 우연히 마주한 노을지는 하늘이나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잠시나마 고통을 잊고 아름다움에서 위안을 찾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인간의 정신이 아무리 극한의 상황에서도 의미를 찾으려 애쓰는 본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을까요? 비록 육체는 쇠약해지고 있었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꺼지지 않는 지성의 불꽃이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던 것. 아무리 작은 희망의 불꽃이 타올랐다고 한들 수용소의 현실은 여전히 인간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었습니다. 육체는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졌고 정신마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나날이었죠. 빅터 프랭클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쩌면 삶을 놓아버리는 것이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매일매일 이어지는 고된 강제 노역, 영양실조로 인한 극심한 허기, 그리고 시시각각 찾아오는 죽음의 그림자는 그의 의지마저 갉아먹고 있었을 겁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산산조각나고 살아남는 것 자체가 기적처럼 여겨지는 지옥 속에서 그는 정신과 의사로서의 통찰력을 발휘하며 자기 자신과 동료 수감자들의 내면을 끊임없이 관찰했습니다. 바로 그 절망의 한가운데서 프랭클은 인간에게서 결코 빼앗을 수 없는 단 하나의 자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였죠. 외부의 모든 것이 통제되고 박탈당하더라도 내면의 반응만큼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자신만의 고요한 등 대를 발견한 것과 같았을 겁니다. 그의 몸은 부서질 듯 쇠약해졌지만 정신만은 이 감옥의 벽을 넘어 자유롭게 유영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이 믿음은 그에게 고통을 견디는 것을 넘어 고통 속에서 조차 의미를 찾아낼 수 있는 놀라운 힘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밤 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멀리 떨어진 아내의 모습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아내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지, 자신처럼 고통받고 있지는 않을지 가슴 아파하면서도 아내와의 재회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죠. 또한 그는 머릿속으로 자신의 의미 치료 이론을 끊임없이 다듬고 발전시켰습니다. 언젠가 이 지옥에서 벗어나 자신의 사상을 세상에 알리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그를 지탱하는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이처럼 육체는 수용소에 갇혔지만 그의 정신은 사랑하는 사람에게로 그리고 자신의 소명으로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억압된 현실을 초월했습니다. 프랭클은 자신이 깨달은 이 내면의 자유를 통해 다른 수감자들에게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병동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동료들에게 다가가 비록 육신은 쇠약해졌을지라도 정신만큼은 강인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속삭여 주었죠. 그들에게 삶의 목적을 잃지 말라고, 아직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억하며 언젠가 이 고통이 끝날 것이라는 믿음을 심어주려 애썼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절망에 잠긴 이들에게 작은 위로이자 다시금 삶을 붙잡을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스스로 죽음을 택할 수도 있었던 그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삶의 의미를 찾기로 결심했고 그 결심은 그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비록 수척함이 가득했지만 눈빛만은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강렬하게 타올랐습니다. 그는 고통을 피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고통을 마주하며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내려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죽음 앞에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그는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 보였던 겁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를 잃지 않고 외부 환경에 굴하지 않는 내면의 강인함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빅터 프랭클이 수용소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발견한 삶의 가장 중요한 진리였을 겁니다. 이처럼 인간의 정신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의미를 찾고 스스로의 태도를 선택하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그는 온몸으로 보여주었죠. 그렇게 빅터 프랭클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수용소 안에서도 삶의 의미를 붙들고 내면의 자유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지옥 같던 시간에도 끝이 찾아왔죠. 해방군의 탱크가 수용소의 낡은 철문을 부수고 들어오던 순간 과연 그 안에 갇혀 있던 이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을까요? 오랜 절망 끝에 찾아온 자유는 너무나도 생경하고 낯설게 다가왔을 겁니다. 앙상하게 마른 몸으로 비틀거리며 햇살 아래로 걸어 나오는 수감자들의 얼굴에는 기쁨보다는 공허함과 혼란이 가득했으리라 짐작됩니다. 오랜 시간 인간다운 삶을 박탈당했던 이들에게 해방된 세상은 예전 같지 않았을 테니까요. 프랭클 역시 해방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수용소를 벗어나자마자 오랫동안 애타게 기다렸던 가족들의 소식을 찾아 헤매었죠. 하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아내와 부모님, 사랑하는 형제들까지 모두가 나치의 만행으로 희생되었다는 비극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과 상실감에 잠겨 절망에 빠질 수도 있었던 그때, 그는 다시 한번 수용소에서 깨달았던 진리를 떠올렸습니다. 살아남은 자로서 이 끔찍한 경험에서 의미를 찾아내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없도록 세상에 메시지를 전달해야 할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의 삶을 송두리째 뒤 흔들었던 수용소에서의 경험은 역설적으로 그의 의미 치료 이론을 완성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극한의 고통과 그 속에서 발견한 인간 정신의 위대함을 바탕으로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불후의 명작을 집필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생존기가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삶의 의미를 찾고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그의 철학을 담아낸 인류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였죠. 그는 이 책을 통해 고통 그 자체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어도 고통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태도는 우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고유한 영역이라고 역설했죠. 이후 빅터 프랭클은 전 세계를 무대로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강연과 저술 활동을 통해 그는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는 현대인들에게 내면의 나침반을 찾아주려 애썼습니다. 그의 강연장에는 늘 수많은 청중들이 모여들었고 그들은 프랭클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삶의 새로운 방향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그의 이론은 심리학을 넘어 철학, 교육, 심지어 종교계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간 존재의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그의 답변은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선사했죠. 그렇다면 그는 우리가 지금을 충실히 살아내지 못한다면 죽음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 라는 깊이 있는 질문에 어떤 답을 내놓았을까요? 프랭클은 죽음이 우리 삶의 단순한 끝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의미를 더욱 선명하게 만드는 필수적인 요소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젠가 끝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고 주어진 시간을 더욱 충실히 채워나가려 노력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치 한정된 시간 안에 완성하는 예술 작품처럼 우리의 삶도 죽음이라는 마지막 점이 있기에 비로소 완벽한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죽음은 삶의 의미를 박탈하는 종착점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의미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완성하는 결정적인 배경이 되는 셈입니다. 빅터 프랭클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비극을 넘어 불확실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강력한 울림을 줍니다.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시대, 때로는 의미를 잃고 헤맬 때 우리는 그의 메시지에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삶의 의미는 외부 환경이나 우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스스로 선택하고 만들어 나가는 태도에 있다는 것을요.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낸 그의 지혜는 역설적으로 지금 여기를 충실히 살아가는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되어줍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어떤 의미를 찾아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채워나갈 준비가 되어 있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